오늘은 크리스마스의 상징 호랑가시나무 잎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사슬을 잡아서 시작코를 만들어 줄 거예요. 9코 잡으시고 그리고 기둥코 하나 올라가죠. 방향이 이쪽으로 넘어올 거예요. 짧은뜨기 하나, 긴뜨기, 한길 긴뜨기, 다시 긴뜨기, 짧은뜨기, 그리고 돌아오겠죠? 이렇게 동일하게 대칭으로 작업을 해줍니다. 짧은뜨기까지 완성. 여기서 사슬뜨기로 올라갈 거예요. 줄기를 만들어 줄 거거든요. 그리고 빼뜨기로 내려옵니다. 시작코에 잡으셔도 되고, 시작코에 잡으시면 살짝 휘어진 모양 나오고요. 시작코에 잡지 않고 올라간 요 사슬에 빼뜨기를 해주시면 살짝 요런 모양이 돼요. 원하시는 모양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슬로 기둥을 만들어줍니다. 이제 가장자리 가시 부분 들어갈 거거든요. 짧은뜨기 하나, 짧은뜨기 위에는 짧은뜨기 하나 하시고 사슬 올려줍니다. 3개 올려주는데 마지막 하나는 기둥이 되겠죠? 내려오면서 빼뜨기, 짧은뜨기, 그리고 내려와서 다시 짧은뜨기로 고정시켜줍니다. 그리고 짧은뜨기 2개, 2코, 항상 중간에 있는 짧은뜨기 2코씩, 2코 다음 사슬 이번에는 조금 길게 올려주네요. 4개, 기둥 하나 빼고 그 밑에 칸에 빼뜨기, 짧은뜨기, 긴뜨기 요렇게 하셔도 되고, 긴뜨기 빼고 짧은뜨기로 조금 더 뾰족하게 표현해 줄 수도 있어요. 내려와서 다시 짧은뜨기로 고정, 짧은뜨기 2개 띄워주시고 다시 동일한 사이즈로 올려주고 짧은뜨기 2개, 제일 마지막 것과 같이 조금 작게 올려주죠. 짧은뜨기 3개, 이렇게 해서 내려오면 요 끝부분은 빼뜨기 해줄 거예요. 빼뜨기 해주고 앞에 살짝 코가 나온 부분 뾰족하게 표현해 줘야 되겠죠. 저는 사슬 3개를 올렸는데 사실 사슬을 조금 더 올리시면 조금 더 뾰족한 모양 나오실 수 있겠죠. 제가 작업한 모양은 요 정도.
네, 지금 사슬을 5개 올리시면 요 정도 나오겠네요. 뾰족한 부분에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이것도 선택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슬 3개 올리고 요건 기둥이 되겠죠? 밑에 빼뜨기, 사슬, 그리고 동일하게 반대편도 짧은뜨기 위에는 빼뜨기. 여기서 우리 내려와서 바로 빼뜨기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 바로 기둥을 올려버리면 대칭이 잘 안 맞거든요. 조금 부자연스러워요. 그래서 짧은뜨기 2개 내지 짧은뜨기 하나 띄워주시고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대칭. 근데 사실 한 코 정도 차이가 나는 거는 크게 표가 나진 않아요. 이게 다 만들고 나서는 이렇게 모양이 말리면서 잡혀지는 거라서 크게 표가 나진 않습니다. 실수하셨다 하더라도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작업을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은 빼뜨기로 자연스럽게 연결해주면서 끝낼게요. 중앙의 열매는 원형코 잡아서 5코 시작해서 늘림으로 10코, 늘리지 않고 한 코에 하나씩 그대로 한 단만 떠주고요. 밑으로는 줄여주면서 바로 돗바늘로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작업 한번 해볼게요. 시작은 여기서부터 할 거예요. 중앙에 사슬뜨기로 시작해서 기둥코 하나 올려주는 것까지 총 10개, 10개의 사슬을 떠보도록 할게요. 시작코 잡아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10개 만들어졌어요. 자, 여기서 바로 밑에 있는 요 코는 기둥코가 될 거기 때문에 그 밑에 있는 코에서부터 시작해야 되겠죠? 밑에 있는 뒷산에 걸어서 짧은뜨기 하나 해줄게요.
실 걸어오고요. 통과. 짧은뜨기 하나 해줬어요. 이제 우리 긴뜨기 하나 해줘야 되죠? 코 세 개를 걸려있는 세 가닥을 한꺼번에 빼줍니다. 자, 그 다음에 한 코에 이제 두 코 늘림을 해줘야 되죠? 동일하게 긴뜨기 시작코 잡겠습니다. 시작코 잡으실 때 여유실을 조금 남겨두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마무리하실 때 조금 자연스럽게 하실 수 있거든요. 너무 짧게 하시는 거는 마무리가 조금 부자연스러울 수 있어요. 4코, 5코, 6개, 7개, 8개, 9개, 10개, 사슬 10개를 만들어줬어요. 바로 앞에 있는 코는 기둥코가 될 거기 때문에 그 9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 해줘야 되죠. 짧은뜨기, 짧은뜨기 앞에 우리 긴뜨기 하나 들어갈 거예요. 실 걸어오고요. 실이 세 가닥이 되면 여기서 한꺼번에 빼주죠. 자, 그 다음 코에서는 늘림을 해주죠. 긴뜨기 두 코가 들어갈 거예요. 한 번 더 같은 자리에 실을 빼주죠. 자, 그 다음 코에서는 이제 한길 긴뜨기 두 코가 들어갈 거예요. 한길 긴뜨기는 실 걸어와서 우리 실 두 가닥씩 빼주죠. 한 번 더 걸어주고요. 이렇게 하나 더 들어가야 되죠.
이렇게. 그 다음 코에서는 한길 긴뜨기 하나만. 자, 좌우 대칭이 되게 이제 내려가야 되겠죠? 여기 코에서는 한길 긴뜨기 두 개 넣어줄게요. 한 번 더 같은 코에 넣어줬어요. 그리고 그 앞에 코에서는 이제 긴뜨기 한 코에 두 개 넣어줄게요. 한 번에 빼줍니다. 한 번 더. 다음 긴뜨기 하나만 넣어주죠. 그리고 제일 앞에는 짧은뜨기 하나, 이렇게 보이시나요? 지금 우리 이렇게 절반 떴거든요. 밑에 면도 동일하게 떠주고 반대편까지 다 뜨셨나요? 우리가 작업한 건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저랑 같이 하셨고 반대편도 동일하게 뜨셨으면 우리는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여기서 사슬로 올라가서 나뭇잎 끝부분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사슬 8개를 만들어 줘야 되네요. 그럼 여기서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올라가서 앞에 하나는 기둥코가 되니까 그 앞에 코부터 빼뜨기 하면서 내려올게요. 빼뜨기는 실 걸어서 가져오면 이 실을 바로 통과시켜줘야 되죠. 이렇게 빼뜨기 6개 내려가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여섯 번째는 기둥에 빼뜨기 해주고 이제 옆으로 넘어가 줘야 되네요. 여기에 빼뜨기 해줬어요. 기둥코에. 그럼 다시 여기서 기둥코 하나 세워주고 사슬 하나, 여기서 이제 짧은뜨기에 다시 위에는 다 짧은뜨기로 올려주죠. 한 단씩 해볼게요. 짧은뜨기 하나 하고 나서 사슬 3개 올려주죠. 하나, 두 개, 세 개. 마지막 올린 사슬은 기둥이 되니까 그 밑에 코에서 빼뜨기 요렇게. 그리고 그 밑에 코에서 짧은뜨기 해주네요. 요렇게. 그리고 내려와서 그 밑에 라인 코에서 바로 짧은뜨기로 고정. 그리고 다시 왼쪽으로 두 코 짧은뜨기.
두 코 짧은뜨기 후에 다시 사슬 올라가죠. 이번에는 조금 길게 올라가네요. 사슬 4개, 하나, 둘, 3개, 4개. 앞에는 기둥이 되니까 바로 밑에 코에서 이전과 동일하게 빼뜨기, 빼뜨기 밑에 코에서는 짧은뜨기, 짧은뜨기 밑에는 긴뜨기 넣어줄게요. 이렇게 한꺼번에 빼줄게요. 그리고 내려온 코에서 짧은뜨기로 고정. 모양이 조금씩 나오나요? 고정해주고 다시 옆으로 두 코는 짧은뜨기. 네, 짧은뜨기 후에 이전과 동일한 사이즈로 사슬뜨기 4개 올려줘야 되죠? 이렇게 바로 앞에 기둥코, 그 밑에 라인에 빼뜨기, 그리고 그 밑에 코는 짧은뜨기, 그 밑에 코는 긴뜨기가 되겠죠? 아이고, 이렇게. 그리고 내려온 코에서는 짧은뜨기로 고정. 이렇게. 그리고 다시 왼쪽으로 두 코, 짧은뜨기, 여기서는 우리 제일 처음에 올렸던 요 가시 모양처럼 조금 짧게 올려줄게요. 하나, 둘, 세 개. 앞에는 기둥코, 그 밑에 빼뜨기 해줘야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그 밑에 짧은뜨기, 그리고 내려온 코에서 짧은뜨기로 고정. 그리고 이 짧은뜨기 위에서는 빼뜨기를 해줄게요. 실 가져와서 바로 빼줄게요. 그리고 앞에 라인 코를 만들어줘야 되겠죠? 반대편도 한번 동일하게 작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는 이제 여기까지 마무리가 됐고요. 빼뜨기하고 이제 정리하도록 할게요. 빼뜨기하고 마무리. 한 번 더 감아서 빼줄게요. 이렇게 돗바늘로 마무리하시면 되겠네요. 뒤에도. 그럼 이렇게 자연스러운 잎이 완성이 됐어요. 뒤쪽으로 숨겨줄게요. 우리 이제 열매 만들어 볼게요. 원형코 잡아주시고 시작코 잡았습니다. 짧은뜨기로 5코 넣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우리 첫 코에서 빼뜨기 하죠. 살짝 잡아당겨서 모양 잡아주시고 실 걸어서 빼고 바로 빼줄게요. 첫 번째 단이 완성이 됐어요. 우리 두 번째 단 기둥코 세워주죠. 그리고 늘림 해줄 겁니다. 한 코에 두 개씩. 10개. 그리고 첫 번째 코에서 빼뜨기 해줄게요. 이렇게. 그 다음 단도 짧은뜨기라서 기둥코 하나 세워주고요. 뒷부분 조여서 마무리할게요. 그리고 한 코에 하나씩 한 단만 더 떠주도록 할게요. 10개. 그리고 빼낸 코, 기둥코죠. 그 앞에 있는 첫 번째 코에서 빼뜨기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둥코 하나 더 세워줄게요. 그리고 이제 줄여줘야 되겠죠? 앞에 첫 코 5코 잡고 두 번째 늘림 10개 해줬잖아요. 이제 두 코씩 잡아서 하나로 묶어줄게요. 첫 번째 코에서는 실만 가져올게요. 그리고 두 번째 코에서 짧은뜨기 해줍니다. 이렇게 한꺼번에 실을 빼주죠. 한 코가 줄었어요. 자, 세 번째 코도 실만 가져오고요. 네 번째 코에서 한꺼번에 실을 빼줄게요. 저는 마지막 코까지 작업이 끝났고요. 빼는 코, 그리고 숨어있는 기둥코가 보여요. 첫 번째 코에서 빼뜨기 할게요. 이렇게 실을 좀 여유있게 잘라줄게요. 그리고 빼냅니다. 저는 작업하고 남은 자투리 실 넣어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돗바늘 이용해서 정리하겠습니다. 이렇게 당겨서 정리해 주시고요. 바늘을 지그재그로 넣어서 마무리해 줄게요. 그럼 이렇게 열매가 완성이 됐어요. 아까처럼 남은 실을 자르지 않고 이렇게 잎에 바로 붙여주셔도 상관없어요. 저는 하나는 붙이고 하나는 붙이지 않았거든요. 촘촘하게 만드시면 조금 사이즈가 작아지겠죠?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만들어 본 잎으로 데코를 잎이 자연스럽게 나와서 예쁘죠?